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러브9입니다. 오늘 진짜 엄청난 소식 들고 왔어요. 테슬라가 드디어, 정말 드디어 해냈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테슬라가 뭘 해냈냐고요? 바로 4680 배터리 셀의 anode랑 cathode, 그러니까 양극이랑 음극, 전극을 모두 dry electrode process, 건식 전극 공정으로 생산하는데 성공했다는 거예요. 이게 2026년 1월 30일, 그러니까 어제 발표된 건데요. 사이먼 알바레즈라는 기자가 테슬라라티에 보도한 내용이에요. 왜 이게 대단하냐면요. 테슬라가 이 기술을 가지고 몇 년 동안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시나요? 진짜 산 넘어 산이었어요. 테슬라는 2020년 Battery Day 프레젠테이션 때 처음으로 dry electrode concept를 소개했거든요. 그때 일론 머스크가 나와서 이 기술 쓰면 생산 과정 엄청 단순해지고 공장 크기도 줄일 수 있고 비용도 낮아지고 에너지 밀도까지 향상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였냐면 말은 쉽지만 실제로 양산하는 게 진짜 어려웠다는 거예요. 테슬라가 4680 셀 자체는 이미 한동안 생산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동안은 일부 공정에서 기존의 전통적인 방식, 그러니까 습식 공정을 계속 쓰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가졌어요. 과연 테슬라가 완전한 dry electrode process를 구현할 수 있을까? 아니면 그냥 말만 거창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 이런 회의적인 시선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테슬라가 Q4, 그러니까 4분기 실적 발표랑 2025년 연간 업데이트 letter에서 공식적으로 확인한 거예요. 지금 4680 셀의 anode랑 cathode 둘 다 dry process로 생산하고 있다고요. 이게 얼마나 큰 돌파구냐면 테슬라가 몇 년 동안 산업화하려고 노력해온 차세대 배터리 셀 기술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 중 하나를 드디어 해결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이 내용을 X, 예전에 트위터라고 불렸던 플랫폼이죠. 거기서 본 에글스톤이라는 사람이 강조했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테슬라의 부사장이에요. 4680 배터리 담당 부사장. 직접 양쪽 전극 모두 우리 dry process를 사용한다 라고 명확하게 써놓은 거죠. 회사 고위 임원이 직접 확인한 거니까 이건 진짜 팩트라고 봐야겠죠? 그럼
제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테슬라가 이 4680 배터리로 뭘 하고 있는지도 살펴볼게요.
같은 업데이트 letter에서 테슬라는 자체 생산한 4680 셀을 사용해서 특정 모델Y 차량용 배터리 팩을 생산하기 시작했다고 밝혔거든요. 테슬라가 직접 쓴 문장을 보면요. 우리는 우리의 4680 셀로 특정 모델 Y용 배터리 팩을 생산하기 시작했으며 이를 통해 무역 장벽과 관세 리스크로 인해 점점 더 복잡해지는 공급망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는 추가적인 공급 벡터를 확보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잠깐 타이밍도 엄청 중요해요. 테슬라가 모델 S랑 모델 X 생산을 서서히 줄이려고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럼 앞으로 모델 Y랑 모델 3가 테슬라 전체 생산량에서 훨씬 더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모델 Y에 미국 내에서 직접 생산한 4680 배터리 팩을 장착할 수 있다는 건 테슬라가 미국 내 생산량을 유지하는데 훨씬 더 큰 유연성을 갖게 된다는 뜻이에요. 특히 지금 글로벌 배터리 공급망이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잖아요. 무역전쟁도 벌어지고 관세 문제도 터지고 각국 정부가 자국 산업 보호하려고 규제도 강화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테슬라가 자체적으로 배터리 생산 능력을 확보했다는 건 정말 큰 의미가 있어요. 남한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배터리를 만들 수 있으니까 외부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 생산을 안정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어요. 드라이 캐소드 프로세스가 왜 그렇게 어려웠을까요? 기존의 습식 공정은 전극 물질을 용매에 녹여서 바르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용매를 증발시키는 과정이 필요하고 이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에너지도 많이 먹고 공장 공간도 엄청 차지하거든요. 반면에 드라이 프로세스는 용매 없이 전극 물질을 직접 필름 형태로 만들어서 붙이는 방식이에요. 이론상으로는 훨씬 효율적이고 빠르고 친환경적이죠. 근데 문제는 이걸 실제로 대량 생산에 적용하는 게 엄청나게 까다롭다는 거예요. 전극 물질을 균일하게 분포시키는 것도 어렵고 필름 형태로 만들 때 품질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도 어렵고 이걸 빠른 속도로 계속 생산하면서도 불량률을 낮게 유지하는 게 정말 기술력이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테슬라가 몇 년 동안 이 부분에서 계속 시행착오를 겪었던 거죠. 그래서 업계에서도 테슬라가 과연 이걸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많았어요. 배터리 전문가들.
드라이 캐소드는 실험실에서 해야 되지만 양산은 다른 문제다 라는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고요. 근데 테슬라가 결국 해낸 거예요. 지난 몇 년간의 노력과 연구 개발, 수많은 실패와 개선 과정을 거쳐서 드디어 양산 체제를 구축한 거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어요. 테슬라가 이 기술을 완성했다는 건 단순히 배터리 하나 잘 만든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이건 테슬라가 전기차 산업 전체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배터리 비용이 전기차 가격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잖아요. 그런데 드라이 프로세스로 생산 비용을 낮추고 효율을 높일 수 있다면 테슬라가 가격 경쟁력도 갖추고 마진도 개선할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에너지 밀도가 향상된다는 건 같은 크기의 배터리로 더 먼 거리를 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 오래 달릴 수 있는 차를 살 수 있게 되는 거고 테슬라 입장에서는 제품 경쟁력이 올라가는 거죠.
공장 크기를 줄일 수 있다는 것도 엄청난 장점이에요. 같은 생산량을 내면서도 더 작은 공간에서 더 적은 자원으로 만들 수 있다면 그만큼 확장도 빠르게 할 수 있고 투자 비용도 줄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배터리 공급망 재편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미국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통해 자국 내 배터리 생산을 강력하게 밀고 있고, 유럽도 자체 배터리 산업 육성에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고요. 중국은 이미 배터리 시장을 장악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테슬라가 미국 내에서 직접 차세대 배터리를 양산할 수 있게 됐다는 건 미국 정부 입장에서도 환영할 만한 일이에요. 공급망 안보 측면에서도 의미가 크고요. 자, 이제 모델Y 얘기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테슬라가 특정 모델 Y에 4680 배터리 팩을 넣기 시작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특정이라는 단어가 중요해요. 아직 모든 모델 Y에 다 들어가는 건 아니라는 뜻이거든요. 아마 초기 단계에서는 일부 모델이나 특정 시장에만 공급하면서 생산 능력을 점차 늘려가는 전략인 것 같아요. 그리고 테슬라가 직접 언급한 부분을 보면 무역 장벽과 관세 리스크 얘기가 나오잖아요. 지금 미국이랑 중국 사이에 무역 갈등이 계속되고 있고 유럽도 자체 산업 보호를 위해 여러 규제를 도입하고 있어요. 배터리 같은 핵심 부품은 특히 더 민감한 분야거든요. 그래서 테슬라가 미국 내에서 자체 생산 능력을 확보한 건 이런 불확실성에
대비하는 전략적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어요. 모델 S랑 모델 X 생산 축소 얘기도 나왔는데요. 사실 이 두 모델은 테슬라의 프리미엄 라인이긴 하지만 판매량 자체는 모델 Y나 모델 3에 비하면 훨씬 적잖아요. 테슬라 입장에서는 대량 생산이 가능한 모델에 집중하는 게 더 효율적이죠. 그리고 모델 Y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인기 있는 차종이에요. SUV 형태의 넓은 공간, 준수한 주행거리까지 갖추고 있어서 가족 단위 소비자들한테 특히 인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테슬라가 모델 Y 생산량을 계속 늘리면서 동시에 이 차량에 자체 생산한 4680 배터리를 공급할 수 있게 됐다는 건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에요. 앞으로 테슬라의 생산 능력과 공급망 안정성이 크게 개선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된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본 에글스톤 부사장이 X에 직접 글을 올렸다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보통 이런 중요한 기술적 성과는 공식 보도자료나 실적 발표에서만 언급되는 경우가 많은데 담당 임원이 직접 SNS에 올려서 강조했다는 건 테슬라 내부에서도 이 성과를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사실 테슬라는 그동안 4680 배터리 관련해서 여러 번 목표 달성 시기를 뒤로 미뤘었어요. 처음에는 훨씬 더 빨리 양산할 수 있을 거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예상보다 훨씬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투자자들이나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테슬라가 과연 이 기술을 성공시킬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계속 있었어요. 근데 이번 발표로 그런 의문들이 어느 정도 해소된 거예요. 물론 아직 완전히 대량 양산 단계까지 갔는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적어도 기술적으로는 완성했다는 게 확인된 거죠. 자, 이제 좀 더 넓은 시각에서 봐볼게요. 전기차 시장이 지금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잖아요. 근데 배터리 기술은 그 성장 속도를 따라가기가 쉽지 않아요. 배터리 개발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새로운 기술을 양산하는 건 더욱 어렵거든요. 그래서 많은 전기차 회사들이 배터리 공급 문제로 고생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자체 배터리 생산 능력을 확보했다는 건 이런 공급 병목 현상에서 어느 정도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다른 회사들은 LG나 삼성 SDI, CATL 같은 배터리 제조사한테 의존해야 하는데 테슬라는 자기가 직접 만들 수 있으니까 훨씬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되는 거죠. 물론 테슬라도 여전히 외부 배터리 공급사들과
협력하고 있어요. 4680 배터리가 전체 수요를 다 충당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하지만 적어도 일부라도 자체 생산할 수 있다는 건 협상력도 높아지고 리스크도 분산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의미가 있어요. 드라이 프로세스는 습식 공정에 비해 훨씬 친환경적이거든요. 용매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화학물질 사용량도 줄어들고 증발 과정에서 발생하는 에너지 소비도 없고 폐기물도 줄어들고요. 테슬라가 계속 강조하는 지속 가능성, 이 부분에도 부합하는 기술이에요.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테슬라가 이제 드라이 캐소드 공정을 완성했으니 다음 단계는 생산량을 늘리는 거겠죠? 지금은 특정 모델 Y에만 들어가고 있지만 점차 확대해서 더 많은 차량에 적용할 거예요. 그리고 생산 속도도 높이고 비용도 더 낮추고 품질도 계속 개선해 나갈 거고요. 장기적으로는 이 기술이 다른 테슬라 제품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있어요. 에너지 저장 시스템인 파워월이나 메가팩 같은 제품에도 쓰일 수 있고요. 테슬라가 배터리 기술에서 앞서 나가면 전기차뿐만 아니라 에너지 사업 전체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업계 전체에 미치는 영향도 생각해 봐야 해요. 테슬라가 드라이 프로세스를 성공시켰다는 건 다른 배터리 제조사들한테도 자극이 될 거예요. 우리도 이 기술 개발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 거고 결과적으로 배터리 기술 전체가 더 빠르게 발전하는 계기가 될 수 있어요.
물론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남아있어요. 대량 양산으로 넘어가면서 품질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 생산 비용을 얼마나 더 낮출 수 있는지, 장기적인 내구성은 어떤지, 이런 부분들은 계속 검증되고 개선되어야 하거든요. 하지만 가장 어려운 기술적 장벽을 넘었다는 건 분명하고, 이제는 실행과 확장의 단계로 넘어간 거죠. 테슬라가 2020년 배터리 데이 때 약속했던 비전이 드디어 현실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멋진 얘기지만 과연 가능할까 했었는데 5년이 지난 지금 테슬라가 해냈다는 걸 보여준 거죠. 물론 그 과정이 쉽지 않았고 예상보다 오래 걸렸지만 결국 목표를 달성했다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번 발표 시점도 흥미로워요. 2026년 1월 말이면 1분기가 거의 끝나가는 시점이잖아요. 테슬라가 새해 첫 분기에 이런 긍정적인 소식을 발표한 건 올해 전체 사업 전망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어요.
특히 전기차 시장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지는 상황에서 핵심 기술력을 확보했다는 걸 시장에 알리는 것도 중요하니까요. 자, 여기까지 테슬라의 4680 배터리 드라이 캐소드 공정 완성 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어요. 정말 대단한 성과죠? 몇 년 동안 고생하고 연구해서 드디어 이룬 결과라는 게 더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이 소식 어떻게 보시나요? 테슬라가 앞으로 이 기술로 전기차 시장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정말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I love 9이었습니다.